안녕하세요. 나수지 기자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한국 시장에서 이티에프를 살 때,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이티에프를 살 때의 유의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여기서 한 번 더 깊이 들어가서 그러면 진짜 어떤 나스닥 이티에프를 사야 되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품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투자하는 나스닥 이티에프는 대부분 나스닥이 아니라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통 얘기하는 코스피 이티에프가 코스피 종목 팔백팔십사 개를 다 추종하는 게 아니라 코스피 대형주 이백 종목을 묶은 코스피 이백에 투자하는 것처럼 나스닥 이티에프도 나스닥 전체 종목을 추종하는 게 아니라 나스닥 종목 중에 비금융기업, 이 가운데서도 대형주 백 개를 추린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사실 간단합니다. 코스피 전체나 나스닥 전체에 투자하려면 주식을 다 담아야 하는데 항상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운용하는데 쉽지 않겠죠. 또 선물로 운용하는 이티에프라면 이런 대표 지수들이 거래하기가 훨씬 쉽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좋은 기업은 대형주 중심으로 포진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대형주를 주로 담다 보니까 나스닥에 비해서 나스닥 백이 성과도 더 좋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그래프는 어, 나스닥 백 지수랑 나스닥 지수를 비교한 그래프인데요. 나스닥 백 지수의 장기 성과가 지금 나스닥을 앞서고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시월 십팔 일 기준으로 그래프를 그리기 시작을 했는데 그 뒤로 오 년 성과를 보면 나스닥 백 지수의 성과가 삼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앞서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는 어떤 게 있느냐? 미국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가장 대표적인 이티에프는 인베스코라는 운용사가 운용하는 큐큐큐입니다. 이 상품이 추종하는 나스닥 백 지수의 구성을 보시면 지금 테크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육십 퍼센트 이상인 걸 보실 수 있고요. 다음이 소비재, 헬스케어 순입니다. 종목 비중도 같이 볼게요. 종목 비중으로 보면 애플 비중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페이스북, 알파벳 등등 요즘 핫하다는 주식이 다 모여 있는데요. 이것만 봐도 최근 나스닥 지수의 상승세를 설명하는데 부족함이 없겠죠. 구십구 년도에 상장한 이 큐큐큐라는 이티에프는 규모부터 엄청납니다. 이티에프의 전체 규모는 천이백오십억 달러, 한국 돈으로 십조 팔천억 정도입니다. 이 정도 거래량이면 호가가 부족해서 원하는 가격에 이티에프를 사고 팔지 못할 위험은 거의 없겠네요. 운용보수는 연 영 점 이 퍼센트고요. 물론 더 저렴한 이티에프들도 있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큐큐큐라는 이티에프랑 비교해 볼 수 있는 게 큐큐큐이라는 이티에프와 큐큐이더블유라는 이티에프입니다. 이 두 이티에프가 담고 있는 종목은 큐큐큐와 동일합니다. 나스닥 백 지수에 들어가 있는 종목을 똑같이 담고 있죠. 하지만 담는 방법이 다릅니다. 큐큐큐는 시가총액 비중대로 담기 때문에 상위 열 개 종목의 비중이 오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하지만 큐큐큐이와 큐큐이더블유는 백 개 종목을 시가총액에 상관없이 똑같이 담습니다. 이런 걸 동일 가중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업종 비중도 앞선 큐큐큐와 상당히 다르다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아까 큐큐큐가 추종하는 나스닥 백 지수에서는 테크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여기서는 오십 퍼센트로 지금 줄어들었고요. 소비재나 헬스케어 비중이 높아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나스닥 대형주들이 주로 테크에 몰려있기 때문에 벌어진 현상입니다. 그러면 그냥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자했을 때랑 이렇게 동일 가중 방식으로 투자했을 때랑 뭐가 다른가? 일단 지금까지 과거 성과를 보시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가 더 좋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동일 가중 이티에프의 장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먼저 종목 리스크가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큐큐큐에서는 지금 페이스북 비중이 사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하지만 동일 비중으로 담은 큐큐큐이 같은 경우는 페이스북을 일 퍼센트 정도 담고 있겠죠. 백 개 종목을 골고루 다 담으니까요. 그렇다면 페이스북이라는 이 개별 종목, 특히 대형주 악재에는 동일 가중 이티에프가 더 잘 방어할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또 동일 비중 이티에프는 중소형주 비중이 높아요. 대형주 비중을 줄이다 보니까 생긴 자연스러운 현상인데요. 요즘처럼 오르는 주식이 더 오르고 뭐 팡이니 마가니 하는 뚜렷한 주도주가 있는 장에서는 조금 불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형주들이 너무 고평가됐다라고 판단하신다면 오히려 동일가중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게 더 유리하겠죠. 한 가지 더, 동일가중 이티에프는 가치 투자와 비슷하게 매매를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많이 오른 주식은 자연스럽게 비중을 줄이게 되고 좀 덜 올랐거나 떨어진 주식은 비중을 늘리게 된다는 거죠. 물론 주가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사고 파는 거기 때문에 이 가치 투자 방식이랑 완전히 똑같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싼 주식을 더 많이 담고 비싼 주식은 계속 파는 과정을 반복하게 된다는 의미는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동일 가중 지수가 에스앤피 오백보다 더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스닥 이티에프와 나스닥 동일 가중 ETF 각각 어떤 분들이 투자하셔야 되느냐 정리를 해드리면요. 나는 심플하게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고 싶다. 그리고 시총상위 대형주들이 당분간 장을 주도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면 되고요. 반면에 나는 나스닥 지수에 투자하고 싶긴 한데 지금 대형주들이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서 좀 불안하다. 좀 더 개별 종목 리스크 없이 투자하고 싶다라는 분들이라면 이 나스닥 동일가중 이티에프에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동일가중 ETF 안에서 큐큐큐이냐 큐큐이더블유냐에 대해서 고민하신다면 간단히 비교해보면 운용 보수는 큐큐큐이가 더 낮고요. ETF 규모는 큐큐이더블유가 더 크다라는 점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나스닥 백 지수의 두 배를 추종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큐엘디, 세 배를 추종하는 티큐큐큐, 그리고 하락에 베팅하는 인버스 이티에프인 피에스큐, 두 배짜리 나스닥 인버스 상품인 큐아이디, 그리고 세 배짜리 인버스 상품인 에스큐큐큐 등도 미국 증시에 상장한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들입니다. 나스닥 백 지수의 어떤 방향성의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이티에프도 한번 살펴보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레버리지나 인버스 상품은 정말 단기 트레이딩에 적합한 상품이라는 거를 유념해 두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하나 제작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미국을 봤으니까 한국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나스닥 이티에프의 장점은 아무래도 거래가 편리하고 또 환전하지 않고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은데요. 한국 이티에프와 미국 이티에프를 어, 투자했을 때 장단점, 이 부분은 제가 일 편에서 자세히 다뤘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한국 나스닥 이티에프는 크게 두 개입니다. 타이거의 미국 나스닥 백, 그리고 코덱스의 미국 나스닥 백 선물인데요. 이 두 이티에프는 같은 지수를 추종하지만 차이점이 뚜렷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환헤지 여부입니다. 이 코덱스 같은 경우는 끝에 괄호로 H가 붙어 있죠. 이 H는 환헤지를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달러의 영향을 받지 않고 투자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TIGER 상품은 환헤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달러 자산에도 함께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성과를 보시면 환율에 따라서 사실 엎치락뒤치락하지만 최근에는 환헤지를 하지 않은 TIGER 상품의 성과가 더 좋다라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운용 측면에서 보면 이 코덱스는 선물로 운용이 되고요. 타이거는 현물로 운용이 됩니다. 주식에는 배당이 있지만 선물에는 배당이 없잖아요. 그래서 코덱스 상품은 지금까지 분배금이 지급이 된 적이 없고 타이거는 적지만 배당이 매년 나왔다라는 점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용 보수를 보시면요. 코덱스가 연 영 점 사오 퍼센트 그리고 타이거는 연 영 점 사구 퍼센트로 코덱스가 좀 더 저렴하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펀드 규모는 타이거가 사백칠십억 원 그리고 코덱스가 이백십억 원 정도로 타이거가 더 크다는 점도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좋겠네요. 정리하면 이 두 상품의 차이점 가운데 가장 수익률에 영향을 많이 미칠 부분은 환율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환헤지 비용 없이 달러에 내 자산을 노출하고 싶다라는 분이라면 TIGER 상품, 달러에 영향을 받지 않고 투자하고 싶다라는 분이라면 코덱스를 선택해 보실 수 있겠네요. 저는 지금까지 나스닥 지수 상승세에 올라타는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티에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어, 영상을 제작하는데 댓글도 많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